요런 이제 그 정어리가 확 잡히고 안 잡히고 하는 거는 인간이 너무 많이 잡아서 그런 거 아니다, 이 말이에요. 그래, 해양수산부에서 뭐 1990 몇 년도인가요? 뭐 TAC 총어영 제도 한다고 저 정어리 딱 포함시켰어. 포함시켜 다음 날, 그 다음에 정어리 어획량 뭐 그 제로야, 제로. 그 많이 잡히는 게 안 잡히는 거야. 응? 그게 무슨 TAC 그런 효과가 있어, 뭐 의미가 있어, 정어리에. 그리고 정어리 한 잡혀도 정어리가 뭐 잡혀야 뭐 TAC 할당량이고 뭐 5천 톤이니까 내놨는데 뭐 할당량이라 5천 톤이라 내놨는데 잡히는 거는 뭐 1톤도 안 되는데 무슨 그 TAC가 의미가 있어. 그래가지고 2005년쯤 와서 살짝 뺐잖아. 그죠? 살짝 빼고 했는데 그래서 요 기후변화에 TAC는 안 맞다고. 총어용 어획량 제도는 이런 거 봐도 여기서 뭐 이리가 잡히는데 며칠 뭐 20만 톤 양을 정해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이렇게 변동을 하는데 정어리도 마찬가지고 해양수산 공무원들이 이런 것도 모르고 저 국립수산과학원 그 수산한다는 소리 이런 것도 몰라. 응? 왜 몰라? 우리나라 수산기관에서 국립수산과학원인데, 응? 저 굉장히 그 수준이 떨어진다고. 왜? 그 멀쩡한 애도 가면 바보돼 나와. 그 가면. 왜 그러냐면 뭘 아무리 돌대가리고 뭘 하더라도 한 20년 동안 수산만 하면 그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. 그 분야에서. 응? 고등학교만 나오고 가도. 근데 우리나라 보직순환, 공무원은 보직순환이라는 게 있어. 보직순환. 3년, 5년마다 뺑뺑이를 돌려. 같은 부서에 안 둔다고. 국립수산 같은 경우는 이 부산에만 기장이 있는데 기장에 있고 이거만 두는 지방으로 돌려. 지방에 3년. 또 여기 다음에 또 줬다는 그걸 의무상으로 왜 그게 보직순환이 나왔냐면 우리나라는 이제 뇌물이 워낙 심하니까 공무원이 한 곳에 특히 지방 공무원들이 한쪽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은 뭔가 그 지역민들하고 이 유착관계가 생기돼가지고, 그죠? 공무원들이 예산권 가지고 있잖아. 이렇게 그 공무원이 월급은 작아도 휘두를 수 있는 권한이 굉장히 커. 그 유착관계 형성되면 뇌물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걸 없애려고 우리나라 모든 공무원은 이 보직순환을 한다고 3년 아니면 5년마다 돌려버려. 돌려버린다고. 그래서 뭐 일본 외교부 같은 데서 내려서 우리나라하고 한일 뭐 협정을 하면은 일본 사람들은 한국 상대가지고 한 40년 동안 베테랑들이 다 포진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면 다 새로운 사람들이야. 왜? 3년 있다가 다른 부서 발령 내버리는데 또 하면 또 발령 내버리고 전문성을 갖출 수가 없는 거야. 그래, 그 행정공무원 그렇다 치자. 근데 국가 연구기관에서 특히 수산과학원 이런 데서 한 꽃게를 연구를 한 뭐 하다 한 10년 해서 좀 또 보직 발령해가지고 저 다른 데로 가가지고 동해 쪽으로 보내가지고, 응? 뭐 이제 가서 동해 가서 명퇴하라는 거야. 명퇴 조금 하면 또 다른 데 가가지고 <laughs> 가서 뭐 정어리 하라고 또 가다가 뭐 연구기획 가가지고 뭐 행정 업무 하라고 3년마다 돌려삐는데 그게 무슨 전문성이 생기겠나? 어? 그래서 뭘 한 가지를 꾸준히 맡겼는데 일본은 예를 들어서 제가 저보다 나이가 한 10살 정도 어린 일본 그 과학자가 있는데 맨날 뭐 연락도 하고 저거 스승도 뭐 만나는데 그 친구는 저 석박사부터 멸치하고 지금도 멸치하고 있어. 저 동경대니까 무슨 대학에 가서 교수하고 있을 텐데 한 40년 멸치만 해서 30년 가까이 멸치만 했다고. 멸치만 나는 저도 처음에는 멸치를 좀 했어요. 저 미국에 있을 때는 논문 주고 멸치라고. 그리고 처음에 멸치 박사를 하더라고. 멸치, 또 뭐, 또 대구 했다가 또, 좀 전에 또 대구 박사를 하더라고. 고등학교 또 고등 박사를 하고 뭐 그건 많아. 뭐 와가지고 뭐 요즘 뭐 또 다른 거 하잖아. 모델하고 인공위성하고 요즘 뭐, 어? 전공이 어딨어. 그래도 뭐 대학 교수면 낫자 그래. 낫다 하는데 그래도 한 가지라도 하지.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수산 요쪽이 옛날에는 이 통해서 간에서 주도를 해가지고 뭔가 베풀어 주듯이 연구를 하고 무슨 기술 보급을 하고 이게 통했는데 지금은 안 그래. 지금 오히려 저 민간에서 더 잘해. 우리나라 뭐 먹이 살리는 게 삼성인데 민간이잖아. 민간이 좀 잘해. 그 시장을 내 맡겨두면은 그 정부가 개입할 필요가 없다고. 응? 옛날 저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 이제 계획경 사회주의와 자본주의 차이잖아. 우리나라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잖아. 사회주의 국가 아닌데 <laughs> 우리나라 실제는 사회주의 국가였어요. 박정희를 저 우파라고 하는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이야. 박정희는 아주 좌파야. 계획경제잖아. 어? 계획경제 뭐야? 그 지금 중국에 하고 있는 딱 계획경제잖아, 그거. 그 공산주의 경제체제라고 계획경제라고 하는 게 무슨 5개년 뭐 경제개발 해가지고 그게 무슨 아주 좌파지 그거. 그런 정책을 펴왔다고. 그러니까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이라고. 근데 지금은 지금 국민들이 똑똑해졌잖아. 민간에서 훨씬 잘한다고. 그죠? 민간에서 훨씬 잘한다고. 그래서 지금은 다 민간으로 넘겨 민영화시키는 그런 바람이라고. 그래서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이명박 때 민영화를 한번 시키는데 주춤했는데 그 민영화, 그래서 민영화를 안 해야 될 것도 있어. 좀 공공성이 중요한 거. 그래서 의료 같은 거, 그죠? 의료를 시장 경제에 맡겨 빼면은 돈 없는 사람은 뭐 수술도 못 받고 다 죽으라 이 말이잖아. 그죠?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그런 걸 보고 그 우리 의료제도라는 게 이제 갖췄다고. 그거는 사회주의 체제예요. 우리나라는 의료제. 전 세계가 의료 하나는 거의 사회주의 체제에 맞고 계획이 그거는 이제 정부 주도가 맞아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전염병이 돈다 해서 뭐 저번에 우리 코로나 이때 그때는 사회주의 경제 체제로 하는 게 맞아. 그걸로 정부 주도를 해가지고 통제를 하고 이게 맞는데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은 민간에 넘기는 게 맞다고. 그래서 수산 분야도 옛날에는 그런 게 뭐나 어민들이 못 살고 뭐 일할 때는 국가에서 주도하는 게 맞았지만 정부가 지금은 양식 같은 거 왜 정부에서 해줘? 그냥 시장 경제에 맡기면 돼. 맡겨가지고 뭐 한다고 하면 되는데 아까도 오늘 저기 마창모 박사님 그 세미나 들어온 사람 있나? 아무도 안 들어왔나? 그런 이야기 들으면 좀 잘 가면 이게 숲보다 그런 이야기 더 재밌는데, 응? 그 양식 하는데 왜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설치냐 이 말이야. 응? 정부는 그냥 방해만 하고 가만히 그 양식업자들이 알아서 하게 그냥 자리만 깔아주면 되지. 왜 가서 뭐 감내나라 다 내놔줘 뭐 기술을 개발해준다. 양식 기술을 왜 정부에서 개발해줘? 응? 양식 기술을 민간에 맡겨야지. 응? 그래서 지금 시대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 수산 분야도 연구기관 이런 거 다 민영화 시켜야 돼요. 민영화 시켜야 월급도 더 많이 받고 이럴 텐데 그래도 뭐 내가 할 이야기는 아닌데 아마 수산 정책을 누가 핀다든지 정치인 들어오면 내가 이야기할게. 빨리 민영화 시키라고. 그 이야기 날 거예요. 그 맞잖아. 민영화 시켜야지. 응? 그래서 저 수산과학원에 가보면 만물박사에 만물박사 모르는 게 없어. 깊이는 없어도 막 전국 막 발령남시로 막 주드는 건 많을 거 아니야. 한 가지 뭐 제대로 한 게 있나? 응? 한 가지 제대로 못 하잖아. 그게 그 사람 잘못이 아니야. 뭐 꽃게 좀 연구하면 2, 3년 하면 다 주제로 발견돼가지고, 응? 뭐 물개 연구하라 자고, 다 내가 고래 연구를 하라고, 또 가다가 저쪽 발견하면 뭐 멸치 연구하라고, 이 뭐 되겠어 이래가지고, 그죠? 생각을 해봐. 그리 뺑뺑 돌려 빼는데 무슨 전문성이 생기겠냐고. 근데 일본은 안 그렇다 이 말이야. 하나 가지고 저 학부생 때부터 나이 뭐 정년퇴직까지 멸치 하나만 가지고 하는데 뭐 좀 똑똑하면 여유 있으면 이제 멸치에서 뭐 다른 어종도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주로 막 멸치만 하는 거야. 그래서 내 보고 있으면 내가 뭐 멸치 뭐 술안주로나 먹을까 뭐 한지 오래됐는데 그 친구는 뭐 멸치만 아직도 멸치하고 있더라고. 아, 멸치하고 또 정어리도 같이 하더라. 응? 그 친구는. 그리고 논문도 많이 쓰네. 논문도 많이 쓰내고 막 그래 하더라고. <clears throat> 무슨 이야기.